최근 카카오톡 내 사칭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톡 채널 및 오픈 채팅방 운영과 같은 불법 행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의 동반자 동반주식입니다. 자, 오늘 파워로직스 여러분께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로직스 보시면 이런 엄청난 상승이 많이 나왔다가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앞으로 이 종목은 또 어떤 흐름을 나와 줄까요? 여러분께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이런 자리에서 유의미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돌파하게 되고 안착하게 되면 여기까지 날아갑니다. 자, 전고점까지 날아가는데 이 중간에 매물대가 있죠. 자, 이런 자리에서 한번 막힐 거고요. 흐름을 보시고 다시 재돌파하면 또 2만원 부근에서 다시 이렇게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예, 물량 소화 과정을 거쳐야 위로 상승해 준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간이 급락이 빨리 나왔기 때문에 빠르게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예, 이렇게 많이 올라갔던 것들은 또 많이 빠르게 올라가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켜보고 있다가 여기를 돌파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파는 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어디서 팔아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1차 목표가 여기 15,000원, 여기 오시면은 1차로 파세요. 1차로 파시고 반절 파세요. 반절 파시고 나머지는 가져가셔서 이런 곳에서 또 흐름을 보시다가 여기 다시 꺾여서 내려온다 하면 이때 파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는 방법도 다 있는데 수익을 가져갈 때는 좋다고 가져가는, 다시 돌아오면은 어때요? 줬다 뺏는 거죠. 아, 그러면은 기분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아, 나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줄 때 먹어야죠. 줄 때 먹는데 이런 자리 1차 매도 하셔야 되고 이런 자리에서 2차 매도를 하시는 게 좋고요. 나머지는 가져가시다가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 이때 다 파시는 거예요. 그렇게 정리하시고요. 수익을 그런 식으로 누적해서 쌓아가시는 그런 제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워로직스 어떤 종목일까요? 그죠? 이거 어떤 종목이죠? 초전도체죠? 초전도체랑 엮여 있습니다. 초전도체. 자, 그런데 이 종목 초전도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죠. 자동차용 카메라 그런 것도 연구하고 있고요. 또 그래서 자율주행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율주행 관련돼도 연결되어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여러 가지로 연결되어 있다. 자, 그러니까 이 종목은 초전도체만 보시면 안 돼요. 이런 차트 흐름과 함께 또 다른 사업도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것도 같이 보시면서 이 종목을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자리에서 아직은 유의미한 자리가 나오긴 했지만 우리가 관심으로 가지고 있고요. 자, 이런 자리를 돌파하고 올라갈 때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자, 혹시 여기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 계시죠? 예, 여기 보니까 개인 보유 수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많은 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힘들어하고 계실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이런 자리에 돌파하게 되면 여러분들 물량을 더 실으세요. 실어서 물타기를 하시고, 물량이 지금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런 자리 왔을 때 한번 여러분들 물량을 줄이세요. 조금만 줄이시고 다시 잡으세요. 다시 이런 자리 돌파하고 다시 올라갈 때 다시 잡으시고, 평단을 좀 낮추셔가지고 이런 자리를 돌파하고 올라오면은 이런 자리에서 한번 파시고, 더 들어갈 수 있으면 더 들어가셔서 이런 자리까지 오면 두 번째 2차 매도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팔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올라갈 건데 왜 파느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비중 조절이 여러분들 계좌에 큰 영향을 줍니다. 비중 조절이 안 되면은 여러분들 아무리 수익을 막 크게 봤다고 하더라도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비중 조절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중 조절을 하면서 어차피 수익을 가져갈 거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통해서 단가를 좀 낮추시고 할 수만 있으면 조금 더 물량을 확보하셔서 이런 자리 왔을 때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빠져나가야지 무조건 여러분들 올라갈 거다 생각하고 그렇게 매매하시거나 그렇게 계속 가지고 가시면은 세력들도 안 올립니다. 예, 올리지 않아요. 왜냐, 물량이 자기들도 받는 물량이 있어야죠. 받는 물량이 있어야 올립니다. 그래서 좀 비중 조절 조금씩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세력들도 조금 가져가게 도와주셔야 돼요. 너무 비중이 많아요. 개인 비중이 너무 많아서 안 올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물량 소화하는 그런 과정을 좀 거치셔야 되니까 여기서 조금 비중을 다시 조절을 하시고 여기서 물량을 더 잡아서 들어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력과 같이 가셔야 수익 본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이런 자리 왔을 때 한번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때 장도 좋아지고 그러면은 더 크게 올라갑니다. 자, 그러니까 수익 다 만회하실 수 있어요. 그런 방법들 여러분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에게 수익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떻게 제가 또 영상도 찍어 드리잖아요. 예, 영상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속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어떻게 올려드렸는지 또 수익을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여러분께 잠깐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시면 제가 1월 15일 날 이렇게 영상 올려드렸어요. 동반주식TV 한미사이언스 한미그룹 경영권 싸움 여기서 무조건 99% 상승 이렇게 영상 올려드렸고요. 제가 이날 보시면 15일 날이에요. 예, 이날이 15일이거든요. 예, 이날 찍어 드렸습니다. 이날 찍어 드렸고 그 다음날 제가 시초가에 이렇게 담으라고 말씀드렸고 상한가에 갔습니다. 자, 그래서 안전하게 4% 정도는 안전하게 가져가시고 나머지 여러분들 이런 자리 갭 떨어졌어도 여러분 수익입니다. 다 파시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께 문자 드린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인데요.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께 문자 드렸습니다. 동반 1월 황금주 매수 종목명 한미사이언스 진입가 시초가 진입, 자, 비중 50% 진입, 자, 목표가 47,000원 이상, 자, 황금화살 표시로 포착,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 보시면 1월 16일 그 다음 날이죠. 자, 정확하게 장시장 10분 전에 말씀드렸어요. 8시 50분에 자, 010-5527-3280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께 보내드렸고 100분에 한정 100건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선착순으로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신청하시면은 제가 그 시간 안에 여러분들께 신청하신 그 수만큼 선착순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면서 여러분 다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은 제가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날 찍어드린 거 여러분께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시고요. 또 문자 받아보시면 정확한 매수 시점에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모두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외에도 여러 가지로 수익 드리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노하우가 있거든요. 그 노하우를 통해서 여러분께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또 수익을 드리고 있는지, 제가 어떤 노하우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아해운 보시면 제가 이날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자, 1월 4일날 영상 올려드렸고, 1월 5일날 제가 문자를 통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문자 드렸고요. 자, 1월 8일날 대응 문자 드렸고요. 계속 가져가셔서, 자, 이날 또 제가 또 대응하시는 그런 제 영상도 올려드리고 문자도 드렸습니다. 제가 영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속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자 남겨드렸고, 여기서 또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흥아해운 보시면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자, 문자 바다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문자 드렸는데, 자, 보시면 흥아해운 동반 1월 황금주 매수 흥아해운 2850원 이하, 자, 종가에 잡아도 됐죠. 자, 비중 50% 진입, 자, 1차 목표가 4,000원 이상, 황금화살표 신호포착, 매도 사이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1월 5일날 제가 문자 발송 드렸어요. 자, 3시 20분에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010-5527-3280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랑 같습니다. 이 번호로 350건 제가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또 대응 영상도 올려드렸고요. 자, 보시면 이날 제가 영상 올려드렸어요. 1월 4일날 흥아해운 속보 홍해 운항 선박 공격으로 상한가 1차 목표가 4,000원 이상 이렇게 영상 올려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날 또 영상 찍어드렸죠. 1월 15일날 자, 흥아해운 홍해 분쟁으로 물류대란가 도달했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사라고 할 때 사시면 수익 가져갈 수 있으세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또 대응 영상도 제가 보내드렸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1월 8일날 3시 23분에 보내드렸고, 오늘 주가가 좀 빠지면 더 담으셔도 되고 절대 팔지 마시고 저가 2,600원 깨기 전까지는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스윙으로 일주일 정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저가 깨져도 다시 상승 나올 것이니 절대 팔지 마시기 바랍니다. 1차 목표가 4,000원 이상 50% 팔고 나머지 가져가셔서 2차 목표가 5,000원 부근에서 전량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이날입니다. 이날 문자 제가 보내드린 날이고요. 자, 또 보시면 이날 또 보내드렸어요. 자, 1월 12일 10시 45분에 1월 동반 황금주 매수, 자, 1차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다음 주까지 5,000원 도달하면 모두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말고도 많은 종목으로 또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한미사이언스 보시면 이 종목 이런 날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고요. 이런 날 시초가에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에 갔습니다. 자, 보시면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입니다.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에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고, 한미사이언스, 자, 동반 1월 황금주 매수 시초가 진입 50% 이상, 목표가 47,000원 이상. 자, 황금화살표 신호 포착, 매도 사인 문자 드리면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8시 50분에, 자, 1월 16일 8시 50분 010-527-3280 제 번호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100건 이렇게 한정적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렸고요. 자, 선착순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무료로 모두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날 보시면 동반 1월 황금주 매수, 자, 한미사이언스, 자, 1차 목표가 47,000원 매도 후에 50% 가져가셔서 상한가 근처 가시면 다 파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어요. 자, 1월 16일 1시 50분에 보내드렸고, 010-527-3280 제 번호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100건 여러분들께 100분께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수익을 모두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혹시 지금 마이너스 계좌 계신 분 계신가요? 여러분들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 나는 그런 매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처음 주식시장 들어왔을 때 많이 날려먹었어요. 많이 날려먹고 많이 힘들었는데요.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요. 소액으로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이렇게 실력을 쌓아갔습니다. 예, 이 실력, 이 경험, 자, 경험이 쌓이니까 노하우가 쌓이더라고요. 예, 경험이 많이 되니까 이 실력이 쌓아지니까 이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자, 경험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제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계좌가 플러스가 되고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반주식이었습니다.